오늘의 인트로는 예거의 총이 반동 nerf와 탄창 nerf를 먹기 전 얼마나 강력했는지 한번 추억을 한번 회상을 해볼 수 있는 클립을 가지고 와봤습니다.
단백질이 조금 적고.
바깥에서 일반 드론이 굴러왔고 그리고 플로레스 드론까지 굴러왔습니다. 이젠 사람이 내밀 차례겠죠. 근데 공통점이라고 하면은 셋 다 사라져버렸네요. 그렇게 계단으로 몰래 올라오려고 하던 적까지 따내면서 에이스까지 단 1kill만 남은 상태입니다. 저랑 싸우던 적은 빠졌고 drop하는 소리까지 들립니다. Outplay가 시게 나왔죠? 에이스! 여기서 마천루 카베라를 플레이하고 있는데, 마천루 같은 경우에는 건물이 크게 두 개로 나눠져 있기 때문에 다른 쪽으로 도는 entry를 신문하기 위한 카베라 pick을 좀 많이 하거든요.
아, 로머 없나? 아니 뭐야, 엔트리 없나 봐. 딴 데 드론이 없나 봐.
물론 마천루가 많이 안 나오긴 하지만, 근데 이때는 사이트 반대 건물을 도는 친구가 한 명도 없었고요. 적 팀들이 다 사이트 안에 있습니다. 근데 카베라는 근접전의 제왕이거든요. 오히려 좋아. 다운된 적을 마무리를 해준 다음에 멋있게 한번 돌아서 shotgun 한 대 쏘고 한 번 더 쏘고 바로 진입. 이게 카베이라죠. 그렇게 아까는 보기 힘든 map을 넘어서 이제는 보기 너무나도 쉬운 오리곤 map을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한번 쓱 내미는데 kill 냠 맛있게 뺏어 먹고요. 플로레스 드론이 구름다리를 checking하기 위해서 굴리고 있으니까 연막탄으로 우측 각을 막아가지고 한번 지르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무난하게 사이트 안으로 밀고 있는데 갑자기 왼쪽에서 아로니가, 이런 것이야말로 진정한 자강두천이 아닐까요? 총게임에서 서로 총을 맞추지 못해 칼을 쓰는 처절한 싸움. 뭐 어찌저찌 사이트를 빠르게 먹어서 라운드를 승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뭐 IQ로 blue를 밀고 있는데 blue 벙커는 보통 방패가 깔려 있어요.
못 없어.
제가 소리를 내지 않고 그 상태에서 우리 팀의 계단을 밀면은 이렇게 blue 벙커에 있는 사람이 앞으로 전진을 하거나 사이트로 빠집니다. 물론 여기서 가장 중요한 전제 조건은 알아서 잘 밀어주는 팀원이 필요하다. 여기에서는 엘라를 플레이하고 있는데요. 저는 엘라 플레이하는 걸 그렇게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랭크에서는 좀 하는데 무계급에서 제가 엘라를 든다, 그 소리는 one tap을 하겠다는 소리라고 받아들이시면 돼요. 이렇게 one tap replay는 이따 보도록 하고요.
말로?
2층으로는 더 이상 안 와가지고 1층으로 로밍을 돌고 있는데 서마이트가 제 앞에서 총소리를 내었습니다. 이것도 one tap 각이 아주 세게 섰죠.
자, 아까 했던 one tap 다시 봅시다. 그리고 여기서는 아마루를 플레이하고 있어요.
일정 TR 이하의.
이제 아마루 같은 경우에는 보조무기에서 shotgun이 사라졌기 때문에 건6를 사용해서 이렇게 러쉬를 뛰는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TRX 높이가 좀 높아요. 아무래도 200.
뭔가 좀 더 트롤 같아졌다랄까?
그게.
하지만 주무기로는 정말 믿음직한 LMG가 있죠. 이 50발의 여유, 이 시원함. 그리고 다른 LMG에선 찾아볼 수 없는 이 장전 속도. 올 여름에도 더위를 퇴치하기 위해서 아마루를 플레이하는 게 어떨까? 저는 여러분들께 감히 추천을 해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냉동고로 대놓고 밀고 있습니다. 일단 양각을 만들었으니 조금은 저에게 유리한 상황이 된 거죠. 근데 냉동고를 밀 때는 뒤치기를 제일 조심해야 돼요. 뒤치기만 잘 잡아주면은 그냥 게임이 터질 수도 있다. 아마루! 여기에서는 별장에서 애쉬를 플레이하면서 엔트리를 연습하고 있는데요. 자꾸 요상하게 저만 노리는 친구를 만나가지고 1대1 맞다이 신청을 했습니다. 그리고 레식 방송하는 저는 점점 미쳐가고 있어요. 한화의 발소리가 들리고요. 한번 fake를 줬다가 적을 죽이고 다시 감독님 사랑해 예예예예예예예예 예예예예예예. 그렇게 방어팀으로 넘어가서 사이트를 막고 있는데 적팀이 떼쳐 EMP를 던지고 강화벽을 열고 있습니다. 바깥에 두 명이나 있는데 보이지 않기 때문에 잡기 정말 애매해졌고요. 강화벽도 열려가지고 각이 너무나도 많아진 상황입니다. 그럴 때는 허를 찔러야겠죠. 오히려 더 가까이. 딱 로니 한 탄창으로 3명 잡아버리기. 이럴 때 기분 너무 좋죠. 그리고 이때는 캅칸을 플레이하고 있는데 캅칸을 보여주려는 건 아니고요. 1.5배율과 각진 손잡이가 얼마나 좋은지에 대해서, 그리고 꽤 괜찮았던 저의 aim을 보여주기 위해서 가져온 클립입니다. 자리를 옮겼고 마지막 적 하나만 남은 상태입니다. 끌어치기 깔끔했고요. 여기서도 또 아마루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저 아마루를 굉장히 많이 플레이했군요. 근데 요즘 느끼는 게 시즈에서 단순히 플레이하는 걸로는 제가 영상감을 다 뽑았지 않았나, 거기서 뽑아야 될 컨텐츠가 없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점점 이제 토크의 비중이 더 들어가야 되는 그런 컨텐츠가 새로 개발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뭐 아무튼 사이트 1층이니까 2층도 clear하고 지하도 clear를 해줘야 됩니다. 적팀 미라를 했기 때문에.
아, 시간 없는데 이거 설하는 거 봐주실?
정문에서?
그리고 맵을 옮겨서 또다시 아마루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laughs>
보통 여기 맵 같은 경우에는 사이트를 2층을 먼저 가잖아요. 그렇다면 1층으로 러쉬를 떼어서 밴딧 tracking을 하고 있는 적을 몰래 쏙 빼먹을 수 있다는 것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뭐 밴딧 말고 카이드가 될 수도 있고요. 쏙. 그리고 또 여기서는 카베라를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아니, 나 무슨 더빙하는 거 보고 실제로 그거 직관했어.
카베라를 플레이할 때 팀이 한 명 한 명 혼자 따로 다니지 않는다라고 하시면은 단체로 다 모여있지만 서로서로 근접해 있는 상황, 그때를 노려가지고 뒤치기를 하시면은 아주 효과적으로 카베라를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하는 줄? 아, 나 1 kill 1호씨.
신문하려고 했는데 한 명 더 있었네요.
오, 뭐야. 다운 안 된 거야. 오! 오!
여기에서는 네크로 1층 진입을 먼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일단 한번 쓱 훑어보고 들어가기 전에 드론을 굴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얘 어디임? 2층?
발을 움직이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래서 일단 드론을 보지 않고 조심스럽게 다시 훑어보는데, 아, 이 변태 같은 발키리를 봤나.
2층인가 봐요.
그냥 죽으렴. 그리고 우리 팀들이 사이트를 밀고 있으니까 바로 도움을 주러 왔습니다. 적팀은 2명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고 우측에 수류탄을 넣고 방어팀들은 자연스럽게 다른 사이트로 넘어가려고 하겠지라고 해서 왼쪽에 수류탄을 던졌는데 우리 팀이 날아갔고요.
4 last operator.
그리고 어느덧 마지막 클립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조금 템포를 빠르게 하지 않고 천천히 말을 하고 있는데 뭐 괜찮을지는 모르겠네요. 아무튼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봐요.
Down to one friendly. 4 last operator standing. The defuser has been secured.
뭐하누.